안녕하세요. 저는 키르기즈 실크로드 국제대학에서 지난 팔월에 교환학생으로 부산 고신대학교에 재학 중인 비리사비아, 한국 이름인 지민이라고 합니다. 오늘 키르기즈 실크로드 국제대학을 위한 귀한 날을 맞이하여 저는 우리 학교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키르기즈 실크로드 국제대학은 중앙아시아 키르기스탄의 수도 비슈케크에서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지는 쇼포콥이라는 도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교 바로 옆에는 터키에서 중앙아시아를 거쳐 중국으로 이어지는 실크로드 도로가 있으며 도로를 지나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학교를 보며 지나가게 됩니다. 우리 학교는 육 년 전인 이천십오 년 구월에 개교하여 지금 현재 약 육백여 명의 학생들이 생활하는 학교로 놀라운 성장을 하고 있으며 지역의 많은 중고등학생들이 우리 학교에 입학하기를 소망하는 학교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학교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학교 정문 우측에는 지역 주민들과 학생들을 위한 메디컬 이론센터가 있습니다. 학교 건물의 왼쪽에는 우리들의 입을 즐겁게 하는 식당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는 여러 명의 요리사가 있어 우리 입맛에 맞는 음식들을 많은 학생들이 즐겁게 먹고 있습니다. 이곳은 우리 학교의 자랑, 학교 안에 위치한 작은 푸른 초장입니다. 이곳에서 휴식 시간에 재미있는 논리와 친구들과 교제하는 장소 또는 특별한 야외 행사가 있는 장소로 사용되어집니다. 다음은 체육관과 카페가 있는 건물입니다. 이곳은 한국의 일반 카페와 비슷한 구조로 학생들이 쉬는 시간과 점심시간에 친구들 또는 교수님들과 담소를 나누며 교제하는 공간입니다. 카페 안에는 또 별도의 룸이 있어 이곳에서는 작은 세미나나 작은 특강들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되어집니다. 카페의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카페의 이 층과 삼 층에는 학생들을 위한 기숙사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어, 총 칠십여 명의 생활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카페와 붙어 있는 이곳은 우리 학교의 자랑이자 쇼포카우시에서 유일하게 있는 국제 규격을 갖춘 실내 체육관 형식의 강당입니다.
이곳에서는 가끔 국가 행사도 열리며 학교의 주요 행사들이 이곳에서 개최됩니다. 주중에는 학생들의 체육 공간으로도 활용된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시작하는 신학기를 맞이하여 얼마 전에 신축한 야외 풋볼장입니다. 아직 학생들이 이곳을 이용한 적이 없지만 그동안 많은 학생들을 희망해왔던 시설이기에 학생들에게 아주 인기가 높은 장소가 될 것입니다. 이곳은 부족한 학습 공간을 채워나가고자 컨테이너를 개조하여 만든 간이 독서실입니다. 이곳은 법관 건너편에 있는 별관 건물입니다. 이곳에는 우리 학생들을 즐겨 찾는 이지케이마트, 한국의 편의점 같은 것이 있으며 학생들과 지역 주민들도 사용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우리 학교가 이렇게 성장하도록 큰 원동력이 되었던 세종학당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는 약 이백오십여 명의 학생들이 한국어와 한국 문화, 케이팝 등을 배우며 익히는 곳입니다. 입구에 위치하는 이 종강대는 약 백오십여 명의 함께 모여 강의를 듣고 행사를 진행할 수 있는 공간으로 세종학당의 열기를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 종강당 바로 옆에 있는 세종학당 준비하는 선생님들이 계시는 공간이랍니다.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올라가면 작은 소규모 강의실들이 여러 개 있고 가장 안쪽에는 호산나교회 성도님이 기증한 도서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는 많은 책들과 지식을 익힐 수 있는 자료들이 있는 공간으로 학생들에게 아주 유익한 공간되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같은 층에 위치한 강의실입니다. 이런 예쁘고 일창 공간들이 저희 학교를 아름답게 만들고 있으며 키르기즈스탄 학생들이 오고 싶어하는 학교로 성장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여러분의 기도와 후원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앙아시아 키르기즈스탄으로 파송받은 허샘.
조이 선교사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이곳 키르기스스탄 비슈케크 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
비록 이슬람권인 중앙아시아에 속하긴 했지만 이곳 키르기즈스탄은 아직 복음사역의 기회가 열려있는 곳입니다. 저희가 소망하기는 키르기즈 실크로드 국제대학이 키르기즈 복음화의 전초 기지로 사용받고 이 학교에서 주님의 청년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며 저희의 삶이 키르기즈스탄을 향한 하나님의 선교가 되도록 계속해서 여러분의 관심과 기도 그리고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